자, 반갑습니다. 단타튜브입니다. 2020년 4월 23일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글로벌 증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우지수 1.99% 상승으로 마감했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죠. 네, 1.99% 상승 마감인데, 일단 재료 자체는 유가 반등이에요. 네, 유가 반등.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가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WTI 원유가 전일 이제 종가가 10달러 부근에서 끝났습니다. 근데 종가가 13달러, 13.78달러 이렇게 올라왔죠. 네. 그러면서 이 반등세에 따른 상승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국제유가가 이제 반등세가 나오고 아직까지 근데 배럴당 20달러 미만이에요. 네, 배럴당 20달러 미만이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냐면 적어도 이제 배럴당 한 40달러 이상 올라와 줘야 되거든요. 원래대로 가자면 이 40달러 이상 올라와야지만 본궤도로 조금 올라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마지노선 40달러 깨고 나서 아직도 20달러예요. 네, 아직 한참 멀었죠. 유가 올라오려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유가 상황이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말해야 되냐면, 저유가 상황에서 이제 서민 물가에는 좋아요. 네, 저도 기름 싸게 넣는데요. 네, 그쵸? 기름 싸게 넣는데. 이런 상황에서 좋지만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그닥 썩 좋은 측면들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 경기 침체에 대한 신호탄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반등세가 나오긴 나왔는데 2%면 큰 반등세예요. 예전으로 치면. 근데 요즘은 하루 기본이 1, 2% 움직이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2% 가는 기별도 안 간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저항대 23,380, 네, 이 구간을 살짝 돌파를 해놨습니다. 살짝 돌파를 해놨는데 이제 돌파 이후에 재차 올라갈지 떨어질지 오늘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죠. 네. 이 밴드라 그랬어요. 이 밴드. 그쵸? 이 밴드라 그랬습니다. 지금 미선물 S&P 500 선물 같은 경우 0.26% 또 하락으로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장중에 어떻게 될지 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도 2.82% 상승으로 마감했는데 여기 저항선이죠. 딱. 예, 8500라인, 8510라인 저항선입니다. 이 저항선에서 딱 붙여놨어요. 이 저항선 돌파를 할지 밀릴지는 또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아시겠죠?
야, 날씨가 많이 추워. 어제 뭐 서울이랑 수원 쪽에는 눈이 왔다는데 이거 <laughs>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내일 모레면 5월달인데요. 4월 말에. 네, 그쵸. 날씨가 추워요. 콧물이 좀 나오네요. 자, 또 뭐 나스닥도 나쁘지 않고요. 닥스 한번 볼게요. 닥스도 1.61% 상승으로 끝났는데 위쪽에 15,000포인트의 저항대를 돌파를 하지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저항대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지라인 자체는 저 이 갭 구간까지 조금 조정을 받지 않을까 싶거든요. 1080포인트, 1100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되면 이것까지 한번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증시 한번 볼게요. 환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율이 어제 이제 1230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220원이 강력한 지지라인이기 때문에 이 1220원 밑으로 내려와줘야 돼요. 좀. 네, 안 내려와요. 계속. 예, 계속 안 내려와요. 이거 좀 내려와주지. 막판 들어서 어제 좀 그 환율이 떨어졌었는데, 어제 막판 들어서 그러면서 조금 코스닥 시장, 아니 코스피 시장에서 조금 상승세가 진행을 했었죠. 상승세가 올라왔었죠, 어제. 아, 그쵸? 어제. 수급 자체가 개인들 어제 거래소 시장에서 3천억 넘게 매수를 했었고, 외인들은 640억 정도 매도했습니다. 매도 금액이 작았어요, 어제는. 큰 금액은 아니었어요. 기관 같은 경우가 2,700억, 이 나라도 팔아먹을 양아치 같은 놈들. 예, 어제도 2,700억, 네, 2,713억 장마감 기준, 네, 이렇게 매도를 했네요. 금융투자 쪽에서 뭐 진짜 화려한 단타꾼들이에요. 3천억 넘게 매도를 했었고, 연기금에서 조금 방어한답시고 1,300억 매수를 했어요. 금융투자 진짜 아우 쓰레기 같은 놈들. 예, 이렇습니다. 계속 코스닥 시장도 역시나 개인들 매수 계속 668억, 예, 이렇게 됐었고, 외인들이 어제 290억 정도 코스닥 시장에 매도했었고, 기관에서 135억 매도를 했네요. 예. 자, 일단은 한번 볼게요. 자, 외인들 안 들어와요 이거. 그때 잠깐 한번 반짝 들어왔던 건데, 반짝 들어왔던 것도 뭐 이쪽, 네, 밀렸을 때죠. 1220원, 1200 밑으로 내려와야지 외인들 매수 들어와요. 강하게. 계속 이렇게 되면 안 내려와요. 안 들어와요 매수. 자, 일단 한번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시장 어제 같은 경우가 이제 1890, 네, 1900포인트 약간 밑에서 마감을 했었던 모습인데, 저항대는 1930이에요. 이거 1930 저항대. 네, 1930 저항대고, 1850, 예, 이 지지라인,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딱 이거네요. 이렇게만 봅시다. 1850 지지라인이고 위쪽에 1930 저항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60일선 끌어내리는 작업이죠. 예. 조만간 뭐 오늘 내일 끌어올린다면 61선까지 한번 터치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61선을 맞고 다시 한번 하락으로 진행을 할지 아니면 돌파를 하고 쭉 끌어올릴지 이걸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850 지지라인에 1930 저항라인 이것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만 보신다면 좀 대응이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코스닥 시장 볼게요. 코스닥 시장은 121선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 저항대, 640라인 저항대 여기, 이거거든요. 지금 640 지지라인은 하단 구간에 여기 구간, 624, 624 지지라인. 이거 깨면 이제 좀 밑에거든요. 이거 깨면 이 정도 구간 되겠네요. 이거 깨면 여기에요. 608. 그래서 이 오늘장에서 640포인트를 돌파를 하는지 이거를 조금 봐야 될 것 같고, 이거 돌파한다면 이제 위쪽에는 650라인까지 열려져 있어요. 여기까지 열려져 있어요. 650라인까지. 여기거든요. 650라인까지. 아니다. 그 밑에 또 하나 있구나. 여기 구간 있구나. 646라인, 646이나 650이나. 그래서 여기네요. 예, 도증했지 얘네. 예. 646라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항대가 있고 위쪽에 또 매물 저항대 강해요. 여기 매물 저항대 이거 끌어올릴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셨죠? 그래서 위쪽으로 저항대도 있고 640부터 해서 646까지 뭐 저항대가 남아 있습니다. 밑으로는 이제 뭐 지지라인 630, 624라인, 624네요. 624라인, 그 다음에 밑으로는 608라인 이렇게 지지라인들이 있어요. 조금 갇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코스닥도 위아래 조금 갇혀 있기 때문에 14리 돌파도 14리 밀리지도. 이때 뭐 김정은 사망설, 김정은 위독설 나오면서도 밀렸었는데 608라인이었어요. 결국 지지라인은. 그래서 이 갇혀있는 곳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개인들 매수가 계속적으로 들어온다는 게 좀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외인들 매수, 기관들 매수 안 본지 언제 안 봤는지 모르겠어요. 언제 봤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어마무시하죠. 네. 어마무시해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clears throat> 어떤 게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계속적으로 순환매들이 나와버리잖아요. 네, 주도주가 나오는 게 아니라 순환매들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뭐 진단키트도 순환매가 나와버리고, 그 다음에 뭐 치료제 관련해서 클로로킨, 그 다음 렘데시비르, 네, 뭐 니클로사마이드, 계속적으로 순환매가 나와버리거든요. 한쪽에서 주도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코로나19 관련한 테마로 움직이는 건 맞아요. 근데 어제 같은 경우는 또 막판에 들어왔던 게 SOC, 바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죠. 한국판 뉴딜 정책을 추진하겠다. 그래서 뭐 SOC 사회 간접자본 관련주들, 어제는 뭐 건설주가 올랐는데 건설은 빠지겠다 해갖고 시간에 하한가 싸그리 갔어요. 이거. 그쵸? 네, 그것 때문에 뭐 하한가 왔었는데 어제 그랬습니다. 아무튼가 뭐 계속 계속 돌려요. 네, 계속 돌려요. 오늘 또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좀 5G 쪽으로 가지 않을까. 어제 시간에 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 5G 쪽이었거든요. 예, SOC로 뭐 5G도 가능하죠. 그쪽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 누르신 분들 미워할 겁니다. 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